것이 있는데 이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Solid니까 어떤 입체인 거죠. 그 다음에 두 개의 parallel한 congruent한 polygonal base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 무슨 얘기인가요? 예를 들어 이런 트라이앵글이 있다. 이게 한쪽 base라고 생각하면 똑같은 모양으로 base가 하나 더 있는 거고요. Parallel 한 거죠. 그 다음에 뭐예요? Rectangular lateral face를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보던 대로 이런 식으로 이런 lateral face가 모두 rectangle인 그런 solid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 뭐 이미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이런 rectangular prism 같은 경우도 네, 뭐예요? 위아래는 모두 모양이 rectangle이고, 그쵸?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polygon이 있으면 되는 거고, 이런 lateral face들이 모두 다 rectangle이면 되는 거죠. 뭐. 그쵸? 그래서 이런 solid들의 볼륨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? 뭐 이거는 뭐 설명 뭐 길게 할 것도 없죠. 볼륨은 네, 넓이에 height를 곱해주면 되는데, 자, 뭐의 넓이죠? 이쪽 base의 area를 곱해주면 되는 거고요. Height는 이 부분이죠. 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right prism의 볼륨을 찾을 수 있습니다.